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초급 난이도, 안도쿠 3 입장에서 보통 난이도 문제를 별다른 설명 없이 크게 설명을 많이 하지 않고 Hidden Single과 Hidden Single 대체 방법만 써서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를 그냥 쭉 푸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 소요 시간은 대충 한 5분 이내라고 생각해요. 일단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1의 경우 지금 제가 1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엔 2의 경우, 2의 경우 지금 거의 뭐 Hidden Single 대체 방법으로 거의 풀고 있고요. 3의 경우, 3을 한번 보죠. 3은 잘 안 보이네. 4의 경우, 저쪽 위에 칸 4는 끝났네요. 5의 경우, 5, 6의 경우, 6, 뭐, 지금 화면 보시는 분들은 더 제가 지금 못 보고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도 있고, 혹은 제가 지금 어떻게 채웠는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지금 가급적 그냥 속도전을 하는 거라서 제가 설명을 따로 붙이기에는 지금 바쁘네요. <laughs> 자, 9까지 돌았는데요. 이제 다시 1 케이스를 가기 전에 풀 하우스 먼저 채우겠습니다. 3이 있네. 풀 하우스. 다음 다시 1의 경우 다시 1부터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1 생겼고 1 끝났고 2는 새로 생긴 점이 여기 위에 하나 있네요. 그 다음에 3의 경우 제가 지금 키 입력을 자리를 선택하고 숫자를 넣는 게 아니라 뭐 어쨌든 숫자를 정하고 하는 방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숫자 입력을 하기 위해서 자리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키를 입력하는 숫자 키를 입력하는 게 아니고 숫자를 미리 지정했어요. 지금 6을 집어넣을 거예요. 6을 집어넣을 자리만 눌러주면 6이 채워지는 그런 모드입니다. 6 끝났고요. 요게 뭐 모든 스도쿠 앱이 다 이런 기능을 갖고 있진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, 이 안도쿠 3 앱은 어쨌든 이게 있어요. 자, 9 할 차례.
약속대로 제가 5분 안에 끝낼 수 있나 모르겠네요. 지금 2분 44초, 뭐 거의 오늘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 풀 하우스로 7이 빈자리가 7 끝났고, 또 왼쪽 맨 아래자리가 비었는데 저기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3일 거예요. 그럼 3을 제가 3을 넣었죠. 그 다음 위에 칸, 위에 박스에 한 자리가 비었네요. 저기는 5가 들어갈 것 같아요. 5를 미리 선택을 해놓고 키로, 5. 그 다음에 자, 2가 들어갑시다. 2, 그 다음 3. 예, 끝났습니다. 쓴 방법은 Hidden Single과 full house, 그 다음에 Hidden Single 대체 방법, 그 정도만 써서 지금 보통 레벨, 제 블로그나 이쪽에서 상정한 초급 레벨이었습니다. 그 정도 난이도가 신문지상에서 후보 숫자를 전혀 쓰지 않고 눈으로만 쫓아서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레벨이기 때문에 이 정도 문제를 풀 때 제가 어떤 정도의 풀이법을 쓰는지 그 정도만 따라 하시면 웬만한 스도쿠를 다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.